필살기 없다. 루틴한 계속 방법을 통해서 이 정도 간극을 보이던 게 작은 간극도 보이기 시작해요. 그 정도까지는 쉼없이 계속 돌아가야 됩니다. 아직도 지인에게 의리되는 영업을 하고 계신가요? 단 한 명의 지인 없이도 돈을 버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제가 뭐 영업 총괄도 하고 있지만 외부에서는 보험 코치로 활동도 하고 있어서 이제 강의 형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내부 인원들한테 이렇게 뭐 각을 잡고 강의를 하거나 뭐 교육을 하거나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저는 나름대로 그냥 생활 코칭이라고 이제 이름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얼굴도 보고 이 사람이 멘탈이 나가는지 안 나갔는지 뭐 이런 것도 점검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보니까 정화원 지점장님부터 본부장님까지 어, 저랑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더라고. 아, 진짜 저렇게 미친 듯이 하니까 확실한 결과가 나오는구나. 그래서 배울 점도 참 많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저는 고객들한테 불편하지 않으면서 약간의 뭐 농담도 좀 던지면서 이제 친밀하게 좀 가져가면서 계약을 좀 머리를 쓰면서 따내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머리를 짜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좀 피곤한 어, 영업 스타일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저의 컬러를 완전히 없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방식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을 해드릴 건데, 두 가지를 좀 전달을 드리고 싶어요. 뭐 상품에 대한 이야기도 우리는 늘 많이 듣고, 그리고 영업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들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정을 관리했던 방식이에요. 제가 일정을 관리했던 방식이고요. 어, 이렇게까지 오기까지 시간이 꽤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다가 지치기도 하고 뭐 작심삼일 하기도 하고 뭐 매년 다이어트하고 영어 공부하고 나는 뭐 이제 뭐 백만 원 달성할 거야 해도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것들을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하다 보니까 완성이 되더라고요. 완성이 돼서 이렇게 한번 올라탄 그 감각을 아직까지도 이용해서 여러 가지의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색깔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멀리서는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파랑색은 자기개발입니다. 자기개발은 주로 언제 하죠? 아침에 자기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방해를 받지 않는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이 시간은 아이하고 좀 교체가 됐어요. 아이 등원을 하면서 아이와 자기개발하는 시간을 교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자기개발하는 시간을 어디로든 옮겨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뭐 출퇴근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지하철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대체하는 시간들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황색은 뭐냐면 간접 성과예요. 정신없이 우리가 한 달을 보냈는데 나 이번 달에 실적이 없어요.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사무실에서 바쁘게 제안서를 했는데 고객이 갑자기 캔슬 내는 바람에 제안서를 펼쳐보지도 못하고 한 두 시간, 세 시간 준비했던 게 공중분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나름대로 간접 성과라고 이렇게 내가 착각하고 싶지 않아서 색깔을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과가 잘 날 때는 이 분홍색들, 직접적으로 제안을 하는 날에 성과를 거둬들인 것들을 분홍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그리고 이 초록색의 비중이 굉장히 많잖아요. 초록색은 가족의 행사입니다. 가족의 행사. 나머지 세 개의 색깔을 잡기 위해서 누구와 이제 협의를 해야 돼요? 가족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가족 안에서 시끄러우면 밖에 나와서도 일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의 밸런스의 비중 이렇게 반으로 나누면 가족과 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 시간을 어떻게 통제를 했는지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습관입니다. 습관. 제가 명수로 따지면 이천 명 정도를 코칭을 했거든요. 개인별로 따져봐도. 근데 잘하시는 분들의 한 가지 공통점을 보니까 좋은 습관을 많이 갖고 있더라 라는 겁니다. 나한테는 어떤 좋은 습관이 있는가? 나한테는 반대로 어떤 안 좋은 습관이 있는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들의 결정체가 많은 분들이 결국에는 성공을 하고 성과를 내더라. 그런 것들을 제가 한 가지의 공통점으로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늦은 밤 상담을 하고 들어왔는데 맨날 열한 시, 열두 시에 들어오다가 열 시에 집에 들어왔어요. 딱 입차를 하니까 열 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일찍 들어왔는데 집에 들어가면 또 아까 전에 어떤 색깔이 나오죠? 초록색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잃어버렸던 자기개발 시간이 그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에 있는 도서관에 들어가서 열한 시에 문을 닫거든요. 한 시간 정도 책을 보고 들어갔습니다. 그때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나한테 이게 좋은 습관으로 자리를 잡았구나. 근데 지금 여유가 생길 때마다 책에서 힌트를 많이 찾는 것들에서 많이 그런 인사이트를 얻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습관들이 내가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습관은 이런 자동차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스포츠카도 타고 모닝도 타고 경차 탈 수 있잖아요. 근데 페달을 밟을 때 그 힘이 스포츠카는 작게 들고 모닝은 힘이 더 많이 들어가나요? 그렇진 않죠. 페달을 밟는 힘은 똑같습니다. 근데 속도의 차이는 반드시 난다. 결국엔 뭐냐면 페달 밟는 거 여러분들이 하는 행위, 고객을 만나고 나 바쁘게 지내는 이 행위는 똑같은데 결국에는 이런 습관들을 차를 바꾸지 않으면 성과로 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 늦게 집에 귀가하시죠? 그죠? 어, 내 삶이 없는 <laughs> 날도 굉장히 많고 우리는 전국으로 다 돌아다녔어요. 정말. 근데 취침을 하게 되면은 시간이 한 두 시 정도 돼요. 어. 그럼 다음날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 그러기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늦게까지 일하는 거 제가 예전에는 열정이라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장기전으로 가려면 체력이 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열한 시까지 한다고 해서 사무실에 너무 오랫동안 체류를 하면 기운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회복을 하실 거면 아예 딱 끊고 그냥 열 시에 짐 싸들고 나가던가 아홉 시에 짐 싸들고 나가야 돼요. 사무실에서 민기적거리지 않고 나가시는 게 훨씬 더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면에 대한 질을 첫 번째는 높일 필요가 있어요. 수면에 대한 질이 어떤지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아침에 보통 몇 시에 기상하시나요, 여러분들? 여섯 시? 어, 저희는 아침마다 출근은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문화가 조금씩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 저는 꼭 이걸 만들어줘요. 아침에 출근을 해서 뭘 할 것이냐, 아니면 출근을 안 하고 뭘 할 것이냐. 그래서 할 일이 없는 사람한테는 제가 굉장히 뭐라고 합니다. 어제 저녁에 일찍 집에 갔어요. 근데 할 일을 만들어 놓고 집에 가면 오케이라 이거야. 근데 할 일도 없이 그냥 가면 그때는 그게 몇 번 감지가 되면 제가 정말 많이 뭐라고 합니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여기 다 계실 거예요. <laughs> 여기 다 계실 거고, 어, 잔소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할 일을 꼭 만들어 주시는 게 좋다. 스케줄하고 할 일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고객을 만나는 일은 스케줄입니다. 근데 할 일은 뭐냐면 고객을 만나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일, 이, 삼, 사 단계, 그걸 할 일이라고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객한테 증권을 요즘에는 뭐 모바일로도 다 되지만 실물 증권을 봐야 될 때가 있고요. 병원 서류를 받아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스케줄이 다가오기 전에 고객한테 지시를 내려줘야 됩니다. 이거를 나한테 갖고 오라고. 언제까지. 그래야 이 스케줄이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할 일이 들어와줘야 결국에는 스케줄의 누수가 안 생기고요. 스케줄이 변할 것 같은 감지가 와요. 언제? 상대방이 할 일을 수행하지 않았을 때. 그래서 할 일과 스케줄에 대한 것들을 좀 나눠두시고 여러분들이 할 일의 범위를 잘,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의를. 여러분들 성과 내고 싶어요? 성과 안 내고 싶어요? <laughs> 성과 내고 싶죠? 근데 성과 안 나오는 짓을 하고 있지 않나요, 혹시? <laughs> 그 짓이 뭘까요, 도대체? 성과 안 나오는 그 짓. 이미 하고 있어요. 이미 하고 있는 것들. 성과도 나오고, 아, 이게 내가 마음에 들어. 뭐 고객 관리하는 거, 고객한테 전화하는 거. 정화은 지점장이 그냥 전화한다 그랬잖아요. 왜 하고 있을까요? 성과가 나오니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 중에 그런 것들은 계속 하세요. 계속. 근데 유혹이 옵니다. 유혹이. 어떤 유혹이 오냐면 성과는 나오는데 하고 싶지 않은 게 있어요. 제가 박람회를 거의 매달 하거든요. 근데 사람들 앞에 나가서 저는 단 한 번도 레크레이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강의는 해봤지만 레크레이션은 달라요. 그죠? 근데 저보고 경품 추첨을 해달라는 거예요. 말을 잘한다고. 유튜브에서 다 편집된 걸 보고 나보고 말을 잘한다는 거예요. 그 사장님이.
그래서 그때 나가서 정말로 미친 듯이 했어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 나가서 그 마이크 잡고 하는 거 싫어요. 진짜 싫어요. 어. 갈 때마다 아주 이 긴장도 많이 되고, 그리고 내가 이, 이런 짓까지 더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싫은 거예요. 하고 싶지 않은 일인 거예요. 근데 성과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총대를 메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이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해야 저쪽으로 넘겨줘야 돼요. 근데 이제는 일 년, 이 년이 지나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그리고 후임도 만들었어요. 우리 <laughs> 부지점장님이 저 대신 또 행사가 늘어나니까 찢어가지고 이쪽에서 한번 해주고 저, 저도 한번 하고, 행사가 두 개든 세 개든 이제 걱정이 없다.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우리는 뭐 DB영업을 하긴 하지만 사람을 그냥 만난다는 생각? 목적 없이 예를 들어서. 근데 그거를 일로 너무 착각하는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를 굳이 뽑자면 어, 나는 오늘 사람 만났으니까 그래도 난 열심히 일을 한 거야 라고 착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분한테 어떤 뭐 미비된 과정이 있다면 그 과정에 대해서 한 번은 짚어주고 오던지, 내가 고객을 만난 데 있어서는 반드시 어, 목적은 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빼고 차라리 이런 일들을 강화시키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쳇바퀴 돌듯이 하는 것들을 조금 더 줄여주는 게 훨씬 더 낫다. 자, 그러면 만나는 사람들을 제가 이렇게 보니까 보통은 우리 회사에 입사하시는 분들이 질문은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화재보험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면 계약이 얼마나 나와요? 사람들은 얼마나 벌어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게 본인한테 해당이 되나요? 해당이 안 되죠. 불안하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두 번째는 방법적인 거. 체계적으로 다 교육을 해주나요? A부터 Z까지? 그렇게 딥하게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에는 후보자를 더 많이 만나니까 어, 여러분들도 누구한테는 후보자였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어떤 회사를 갔다 오셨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아니라 위쪽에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일을 잘 하시더라. 방법적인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가치관이라든가 이 일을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먼저 잡혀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좋은 습관을 갖고 있다. 남이 어떻게 하는 거 절대 관심 두지 마세요. 여러분들 따라하려고 해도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살아오는 그 라이프 사이클이 달라요. 저는 가족하고 거의 절반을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가족하고 보내지 않는데 나보다 더 많은 시간을 투여를 한대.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가족하고 어떤 방법을 논의를 했냐면, 제가 야간 상담 시간을 수목금 이렇게 정해놨어요. 고객한테 이야기할 때도 수목금은 야간에 상담이 가능하고요. 와이프한테 얘기할 때도 수목금 야간 상담을 내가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필살기.
있다 없다? 없다. 루틴한 계속 방법을 통해서 이 정도 간극을 보이던 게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작은 간극도 보이기 시작해요. 그 정도까지는 쉼없이 계속 돌아가야 됩니다. 이 짧은 간극을 보기 위해서. 그래서 한 업을 오래 하시면 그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나름대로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 뺐던 게 뭐냐면 집중적으로 업무하는 시간을 뺐습니다. 별도로 분리하는 시간을 가져요. 예를 들어서 동료면 동료들하고도 제가 분리를 했어요. 자꾸 와서 말을 걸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올라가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 와서 물어보고 뭐 와서 물어봐요. 그래서 내가 별도로 분리를 시켰어요. 그래서 그 시간을 나름대로 집중 시간을 좀 정했고, 혹시 내 스스로가 일정을 넣어본 적 있나요? 내 캘린더에 내 일정을 넣어본 적 있어요? 순수한 내 일정. 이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내가 뭐 교환을 만든다. 예를 들어서 고객 상대하는 거 말고 본인의 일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나를 회복하는 시간도 내 일정일 수 있고요. 내가 고객, 어, 저번 달에 고객을 왜 이렇게 놓쳤지? 라고 생각하는 것도 내 시간일 수 있어요. 내 시간을 넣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그 공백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은 이렇게 살짝 넘어가요. 그래서 아, 나한테 스케줄을 한번 넣어본다면 언제가 좋을까? 뭐 퇴근 후? 뭐 언제? 아침에? 이런 식으로 스스로의 스케줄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아니면 월 말이라도 월 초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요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저는 출퇴근 요렇게 하고 있고요. 우리 팀원들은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할 일이 있으면은 시간을 알아서 보내고, 그리고 주말까지 일하는 것들을 저희가 공유를 다 해요. 어차피 캘린더를. 그러면 월요일날 만약에 안 나오면 그 일정을 보고, 아, 회복이 필요한 시간이구나. 그래서 사실 닥달은 안 해요. 그럴 때에는. 근데 그게 공백이 너무 많아요. 전에도. 근데 오늘도 공백이야. 그럴 때는 불이 납니다. <laughs> 그래서 나름대로 이런 스케줄을 한번 나눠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출퇴근에 목표를 두지 마시고 그 시간을 아껴서 내가 뭘 할 수 있느냐라는 거 꼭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메모 많이 하신 분 계세요? 메모? 좋은 습관 중에 늘 나오는 겁니다. 메모. 메모 많이 하셨나요? 근데 제가 저기 책 제목에도 보니까 세일즈맨의 노트를 훔쳐보고 싶지 세일즈맨의 메모를 훔쳐본다는 이야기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메모와 노트의 차이가 뭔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은데, 막 사진을 막 찍어요. 우리 강의하면 어, 날 찍는 건지 칠판을 찍는 건지 모를 정도로 사진을 막 찍어요. 근데 그 사진을 넘기다 보면 사진이 찍히는 인기 피피티 장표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메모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노트에 지금 범위로 넘어서려면 뭘 하셔야 되냐면, 정화원 지점장의 이야기를 듣고 나 이거 해야 되겠다. 그거 쓰신 분 계세요 혹시? 어, 그게 노트예요. 그게. 정화원 지점장이 했던 거, 나 이거 하나, 둘, 세 개는 꼭 해야지. 그게 노트입니다. 앞에 있는 거 어차피 여기 나가잖아요. 우리 소맥 먹고 그러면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 그래서 메모와 노트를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와요. 결국에는 되풀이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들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없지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다시 돌아오고 또 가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고 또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린다 그랬잖아요. 요거는 진짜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혹시 여기에서 리더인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세 명밖에 없어요? 이래서 문제인 겁니다. 이래서. 패러다임을 한번 바꿔볼게요. 여러분들의 뒤에 고객들 몇 명이나 있죠? 여러분들 오십 명, 백 명 늘어나죠. 그죠? 그 사람들 누구 쳐다보고 있어요? 나 쳐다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코칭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리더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 근데 늘 우리는 리더라고 생각을 해요. 왜? 직함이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고객이 여러분들을 리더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면 그들을 이끌어줘야 돼요. 정화원 지점장하고 반종호 보면 계속 이끌죠, 고객들을. 그래서 추종자가 생겨야 소개다 이런 것들이 나와요. 추종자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간적인 매력이 있어야 돼요. 이 사람한테 해결하면 뭐가 마음이 편하든 뭐가 됐든 그런 것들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팀장이 아니고 리더예요. 고객에 대한 리더입니다. 그래서 리더들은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뭘까요? 리더들은 늘 이걸 합니다. 자, 뭐, 뭐 의사결정 정답. 와. 여러분들은 의사결정을 잘해줘야 돼요. 고객이 헷갈릴 때 이거 해. 뭐 이거 뭐 이렇게 막 뭐라고 막 자기한테 이야기해. 그냥 저 믿고 하세요. 확신을 줘야 돼요. 마지막 클로징 단계는요, 확신입니다. 고객님 저 믿고 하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이 말이 듣고 싶은 거지 자세한 상품 설명을 듣고 싶은 게 아니더라. 그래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없는 거를 구분해 보세요. 왜냐면 고객이 무조건 요청하는 거에 대해서 다 내가 수용할 수 없어요. 근데 그걸 수용 수용하다가 속이 썩는 사람이 있습니다. 보통 보니까는 우리 영업인들은 다 I의 성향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죠? 다 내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서 고객이 부탁하는 거를 어떻게든 해결해 주려고 해. 주간 그 시간으로 따져서 예를 들어서 저는 요런 계산법 괜찮아요. 내가 주간으로 따져보니까 시간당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가 돼. 근데 삼만 원이 넘는 일은 내가 하고 삼만 원이 안 되는 일은 위임을 하는 거예요. 누군가한테 시킬 수 있는 게 있는지를 판단을 해보세요. 그래서 컨트롤 할 수 있는 일, 없는 일을 그렇게 나눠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떠안지 않도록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롱런하는 길이다. 자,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추어세요? 아니면 프로세요? 아마추어가 되고 싶나요? 아니면 프로가 되고 싶나요?
프로가 되고 싶죠. 그죠? 보니까 여기서 부정적인 기운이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프로의 기운이 느껴지고, 이런 통합 행사가 사실은 흔치 않은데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프로이기 때문에 아마 대표님이 승인을 하신 것 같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해야 될 거 뭐죠? 습관. 두 번째, 리더라고 꼭 생각을 해주시고 앞으로 십이월 달 올해 잘 넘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